요즘 제가 괜히 피로하기만 하고 무기력하고 한데
기운도 없고 자꾸 좀 깜빡깜빡 좀 하는 것 같거든요.
아마도 남성 갱년기 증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남자도 갱년기를 겪는다?
우리나라에서는 10명 중에서 3명 정도에서 갱년기 증상을 호소하고 있고요. 일단은 성기능이 감소되고 불안증상 및 우울증이 나타날 수도 있고 불면증이나 피곤함을 쉽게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신체적인 변화로 근육량이 감소되고 체지방이 증가될 수 있고 골다공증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
갱년기 증후군에 대한 모든 것 지금 알아봅니다.
갑자기 우리 아버님들께도 좀 신경을 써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맞습니다.
글쎄, 뭐 저는 아버님이라기보다 김현욱 씨 너에 대한 얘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예.
같은 세대거든 우리가.
왜냐하면 그 김현욱 씨한테 좀 남성 갱년기로 보이는 여러 가지 증상들이 보이고 있어요.
뭐예요?
네, 어떤 게 있나요?
저는 머리가 멋을 냈다고 생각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약간 뽀글뽀글한 머리처럼 지금 보이고 있어요.
네.
이런 여성 호르몬이 많아지는 느낌.
여성화가 되고 있는 거죠?
네.
그런 것들. 네.
아니, 이렇게 여기서 저희끼리 얘기할 게 아니라 전문가분들께 자세히 물어보죠.
네.
오늘 남성 갱년기 증후군에 대해서 말씀해 주실 전문가분들 모셔봤습니다.
네네.
한의사 유승선 원장님, 한국건강증진개발원 장석일 원장님 함께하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갱년기는 저와 상관없는 말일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또 요즘에 사회가 현대화되면서 옛날에는 이 높은 연령대 왔던 증상들이 요즘엔 나이가 젊은 사람들한테도 많이 오고 있기 때문에 요즘에 남성 갱년기가 시작되는 연령대가 정확하게 어떻게 되는지 그게 굉장히 궁금합니다.
원래 이제 갱년기라는 표현 자체가 여성들의 폐경을 전후로 해서 앞뒤의 시간들을 우리가 갱년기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지금 많이 늘어나서 한 50세의 전후에 사실 그 폐경들이 많이 오십니다. 그래서 45세에서부터 50세까지를 우리가 이제 여성 갱년기라 그러는데 남성들도 노화가 찾아옵니다. 40세, 50세가 지나면서 사실은 남성 호르몬 자체는 서서히 줄어들기 때문에 그 증세 자체가 그렇게 급변하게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보여지는 것이고, 그러나 우리 40대 남성에게서도 30% 정도가 갱년기 증상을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예, 그래서 이유 없이 예민해지고 뭐 짜증을 내고 이런 분들한테는 이게 봄을 타는 것이 아니라 혹시 남성 호르몬의 변화에 의해서 갱년기에 <laughs> 관련된 증상들이 나타나는 거 아닌가를 유심히 관찰해야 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봄 탄다고 미화시키면 안 되는 사람들이 있네요.
그렇죠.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갱년기가 온 거예요.
대부분 이제 남성 갱년기도 나는 그런 거랑 관계없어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남성 갱년기를 진단받는 경우가 사실은 다른 이유 때문에 뭐 이 전립선이 비대해져서 소변이 잘 안 나온다든지 아니면 뭐 이제 그 성생활이 원활하지 않다든지 뭐 이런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비뇨기과를 찾아가셨다가 아, 검사해봤더니 아, 이 갱년기가 왔네요라는 얘기를 많이 듣게 됩니다.
이게 옛날에도 있던 증상인지 아니면 일종의 이것도 현대병인지 그것도 좀 궁금합니다.
옛날에도 있었습니다. 이 한의학 저서인 황제내경을 보면요. 남성이 40세가 되면 이 신기가 약해져서 머리카락이 빠지고 치아가 약해지고요. <laughs> 48세가 되면 양기가 쇠약해져서 얼굴이 초췌해집니다.
그리고 네.
저는.
아니 근데 기가 막히게 얼굴이 초췌해진다는 장면에서 하평론가님을 딱 잡았어요.
네, 그리고 56세가 되면 이 간기가 쇠약해지면서 근육이 약해지는데요. 이 결론적으로 40세가 넘어가면서 신기와 양기가 약해지는 거죠. 이 신기와 양기라는 거는 양의학적으로 봤을 때 남성 호르몬과 유사합니다.
옆에서 보면은 정말 갱년기 심하게 앓는 사람들 많이 있거든요. 근데 증상들이 아까 말씀하신 대로 머리도 빠지고 또 뭐 짜증도 내고 그 밖에 또 다른 증상이 있나요?
네, 이 호르몬 변화로 인해서 나타나는 대표적인 증상은요, 발기부전, 그리고 성욕감퇴,
이런 숙연해지네.
<laughs> 이런 성기능 저하가 나타나고요.
분명 저는 아니네요.
<laughs>
분명 널 텐데요. <laughs> 예, 그렇고요. 또.
그리고 전신 증상으로는 만성피로, 소화장애, 그리고 식욕부진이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나랑 아무것도 해당이 안 돼 지금.
네, 끝까지 잘 들어보세요.
예.
상열감이 나타난다든지 열감, 관절통, 혈압 상승, 그리고 감정기복이 좀 많아지게 되고요. 심하게 되면 우울증, 두통, 이명까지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날을 최대한 늦추려면 예방하려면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게 또 궁금합니다.
그러네요.
그래서 준비한 게 있습니다. 이 남성 갱년기 증후군의 예방과 극복 방법 유승선 한의사께서 알려주셨다는데요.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남성 갱년기 증후군을 극복하기 위해선 전문의의 진단을 통해 현재 몸 상태를 정확히 알아야 합니다.
네. 한의학에서는요, 남성 갱년기를 신장에 저장돼 있는 정이 부족해지면서 생기는 신허증으로 봅니다. 이 동의보감에서는 기력이 떨어지고 신장 기능이 약해지는 것을 갱년기 증상으로 보았습니다.
체질에 맞는 탕약으로 몸의 기력을 보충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숙지황 산수유는 신장 기능을 보호해주고 무릎 건강에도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약침을 통해서도 갱년기를 극복할 수 있는데요.
이 호르몬을 활성화시키는 자하거 약침, 즉 태반을 이용한 약침인데요. 이 약침을 신장 기능과 연관된 혈자리에 주입을 해주면요. 특히 신장과 관련된 경락 기능이 활성화되면서 갱년기 장애에 큰 도움이 됩니다.